우리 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네, 옆에 분들 축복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아, 여느 사람들 가운데 지식이 좀 많이, 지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의 삶은 조금 더 유리할 것입니다. 삶의 우위를 점할 수 있고요. 좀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지식은 좀 더 멀리 보고 높게 보고 깊게 보고 넓게 볼 수 있는 눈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 지식을 갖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두 지식을 얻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아주 작은 것에 무너지고 별것 아닌 것 때문에 넘어지는 그러한 삶에서 조금 더 더 멀리 보고 깊게 보고 넓게 볼 수 있는, 그래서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식이 있는 사람이 당해내지 못하는 사람이 있으니 곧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식이 아무리 있어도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당해낼 수 없는 것이에요. 지식은 좀 부족해도 지혜가 있으면요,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부리게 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우리나라도 이전에, 지금은 조금 상황이 바뀐 것도 있습니다만은, 이전에 보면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어 갔었던 대기업의 총수들, 많은 사람들이요, 기업을 운영했던 사람들, 가만히 보면 학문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겨우 초등학교 졸업한 정도, 중학교 졸업한 정도, 그러나 그룹의 총수가 되어져서 외국에 유학을 하고 석박사학위를 가지고 온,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을 아래에 거느리며 그 기업을 이끌어가는 그 리더십은 어디서 오냐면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지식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지혜가 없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지식이 좀 부족해도 지혜가 있으면 지식이 있는 사람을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살아가는데도 우리가 보면 실제로 우리의 목격되어지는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식도 갖추고 지혜도 뛰어난다면, 뛰어나다면 여러분, 그는 최고의 리더자가 되겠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망하고 이어서 메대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왕이었던 다리오 왕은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 전국에서 백이십 명을 추스려서 온 나라를 통치하게 되어집니다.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으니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맡아서 그 왕을 섬기는 일을 감당하게 되어지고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이 백이십 명 가운데서도 그 위에 또 세 명을 이 다리오 왕이, 이 메대의 다리오 왕이 세우는데 이 세 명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백이십 명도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요, 그 위에 세 명이라고 하는 총리 세 명은 그들보다 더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사람일 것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 이 세 명 중에서도 이 다니엘은 아주 탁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왕의 특별한 총애를 입고 온 나라를 정말 다스리는데 이 다니엘은 특별하게 쓰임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유는 무엇이었겠어요? 그 세 명 총리 가운데서도 탁월한 지혜와 명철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소개하지 않았습니까? 다니엘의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뛰어났던지 모든 왕이 그를 중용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나라의 정권이 바뀌면 이전 정권의 어떤 요직에 있었던 사람은 다 바뀌게 마련이지 않습니까? 옛날 왕권의 시대에는 더욱 그랬어요. 왕권이 바뀌면 그 다음 왕은 오히려 이전의 왕의 충성을 다했던 사람들 때로는 몰살을 시키기도 하고 말이에요. 그게 이전의 통치의 어떤 그런 왕권을 확립하고 더 강화시키는 방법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에요. 근데 이 다니엘은요, 바벨론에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에 끌려와가지고 이 느부갓네살 왕의 눈에 들었어요. 그의 지혜와 명철이 탁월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다음에 왕이었던 이 벨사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왕권이 바뀌었는데도 그때에도 다니엘은 또 총리로 나라를 다스립니다. 왕권이 바뀐 것만이 아니에요. 이 바벨론이 망하고 메다라, 메대라고 하는 나라가 일어나서 다리오 정권이 들어섰을 때에 다리오 왕도 그 총리 세 명 중에 한 사람으로 총애하는 다니엘을 사용하고 쓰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페르시아 바사라고 하는 이 바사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은 고레스죠. 이 고레스 왕 때에도 이 다니엘이 중용되어집니다. 그러니 그는 어렸을 때부터 결국 죽음에 이르기까지 나라가 바, 정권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끝까지 쓰임을 받는 탁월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져요. 왜 그렇겠어요? 한마디로 모든 왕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니엘의 지혜와 그 다니엘의 총명과 명철, 탁월함은 누구든지 인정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마는 육 절을 보세요. 육 장 일 절을 보세요. 육 장 일 절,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들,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러니까 다니엘은 왕이 총리들 중에서도 최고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뛰어난 마음이 민첩한 사람이었다. 특별한 사람이었다. 여러분, 다니엘이 그렇게 인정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에게 있어서는 특별한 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이 마음이 민첩하였다라는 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그의 판단력이나 분별력이 뛰어났고 그의 생각은 항상 비상하였다라는 그런 의미였던 것이에요. 그러니 세상에서도 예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에서도 그렇게 귀하고 능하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바로 이 다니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다니엘이 이렇게 마음이 민첩한 특별한 지혜와 명철이 있게 되어진 이유를 보게 되어지는데요. 오 장 보세요. 오 장 십일 절 보십시다. 오 장 십일 절.
왕비가 벨사살 왕에게 하는 얘기예요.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누가를, 누가 그를, 아, 누구를 그렇게 세웠다는 것이에요? 다니엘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다는 것이에요. 그 이 왕비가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으로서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누가요? 다니엘이. 그러니 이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는 당해낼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늘의 지혜를 가진 이 다니엘은 모든 어려움과 나라의 힘든 일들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해결해내는 데 있어서 비상한 능력을 발휘했던 이 다니엘이었기에 다니엘을 통해서 이 나라를 통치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얘기를 왕비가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특별히 이 여인의 이야기 속에 다니엘의 마음의 민첩함의 이유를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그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신들의 영이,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여러분, 세상에 견주어 도무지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한 비상한 탁월한 지혜와 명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속에서 진정한 승리자, 세상을 다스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분명한 지혜와 명철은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임하실 때 우리가 그러한 자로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진 줄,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 그가 바로 지혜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오히려 휘둘리고 세상 가운데에 정말 밟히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귀 쓰임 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적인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래서요, 세상을 이기는 것이에요. 세상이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승리하며 진정한 성공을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줄 아는 그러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다니엘이 탁월함의 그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로부터 시작되어졌는지를 여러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니엘이 누구보다도 탁월한 지혜와 명철이 있는 사람이 되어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성령님의 함께하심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인생을 향하여 주님도 동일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서 구별하셔서 탁월한 존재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능력을 드러낼 거룩하고 복되고 뛰어난 인생으로 하나님 우리를 계획하시고 불러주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뛰어난 마음이 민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주님의 사랑하시는 귀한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신들의 영, 한마디로 성령 충만한 사람, 지혜가 있어 세상을 다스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에게요, 그러한 지혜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처럼 지혜롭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에서 승리하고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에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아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여러분 사모하십니까? 그렇다면 다니엘처럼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살아갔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는가? 오늘 본문이 그 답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니엘이 뭐 합니까? 다니엘이 뭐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다니엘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감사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는가 하냐면 기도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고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맛보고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냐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혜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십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삶이 막막할 때에, 또 때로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내몰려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도무지 인간적으로는 해결되어질 수 없을 것 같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면 길이 보이는 것이에요. 방법이 생각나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눈은 삼 차원적이잖아요. 그냥 보이는 대로만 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순간 우리는 사 차원적인 시각을 갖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 그 가운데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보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요, 삶의 환경에 의하여 넘어지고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 환경을 다스리고 변화시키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셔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맛보고 드러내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도무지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도 해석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해결할, 해석할 수 있고 그것을 풀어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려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다니엘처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간섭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시금 기도하십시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함으로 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어떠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뭐 하는 사람이었다고요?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감사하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무슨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 삶을 사는 비결인 것이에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구를 탓하고 한탄하며 그렇게 사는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결국은 이끌어 주십니다. 그게 믿음 안에서 갖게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소망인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이 절대로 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결코 넘어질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주님이 여러분들을 향하여 가지신 계획은 탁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하시고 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결국 어떻게 세우시기를 원하신다고요? 영화롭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 계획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믿으십시오. 그러니 무슨 일이 있든지 감사함으로 아뢰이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상황을 만나든 감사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요, 그게 바로 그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하는 능력이 되어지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랬어요. 기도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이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계획하신 멋진 인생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지혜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총명이, 하나님의 명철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십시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실 제가 제목으로 삼았던 문장이에요. 문구예요. 그게 뭐예요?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여러분, 이게 다니엘의 지혜인 것이에요. 전에 하던 대로, 말이 쉽죠. 사실은 전에 하던 대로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그랬어요. 더더욱. 다니엘의 상황을 여러분 아시죠? 이 다니엘이 워낙 뛰어나니까 그래서 나라의 최고의 지도자로 다리오 왕이 세 총리 가운데서도 으뜸되게 하려고 하니까 이 두 총리가 시기와 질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역모를 꾸민 것이죠. 그리고 다니엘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아무리 찾아내도 다른 방법은 없는 거예요. 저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이건 못하게 하자. 분명히 저는 그것 그대로 할 텐데 그것 못하게, 그거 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집어넣으십시다. 왕이여, 주, 주 대신, 이 세상의 주가 되신 그 다리오 왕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는 사람이 있으면 삼, 이 사자굴에 집어넣는 이러한 왕권을 더 강화하는 이 조서를 온 나라 가운데 내리십시다. 왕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 말을 거역하는 사람이 있거든 처형하고 자기 말을 따르게 하는 것, 그게 통치자에게 있어서는 아주 너무 중요한 왕권을 강화하는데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나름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조서에 도장을 꽝 찍습니다. 누구든지 이제부터 왕이 아닌 다른 누구에게 기도하거나 절하거나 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자굴에 넣을 것이다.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어떻게 했어요? 기도하고 감사했어요. 어떻게 해요? 저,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여러분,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기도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기도할 수 있었고, 찬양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찬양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제 기도하면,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게 생겼어요? 조서가 내렸다니까요. 어디에 들어가야 돼요? 사자굴에 들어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 상황이 바뀌었어요. 그랬을 때 다니엘이요, 상황이 바뀌었으니, 현, 현실이 달라졌으니 그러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어떻게 했어요? 전에 하던 대로 했어요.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조금 편해지면 달라져서는 안 돼요. 때로는 조금 어려워지면 바뀌어서는 안 돼요. 늘 하나님 앞에 한결 같아야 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지혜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상황이 바뀌었다고요? 현실이 어려워졌다고요? 조금 힘들어졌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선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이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고 감사하였더니 하나님이여 그를 지혜롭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결국 승리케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하여 사자의 입을 봉하시고 결국 다리오 왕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잖아요. 다리오 왕이 온 나라에 또다시 조서를 내리기를 다니엘을 섬기는 하나님을 그 누구도 함부로 말하지 못할지라. 하나님은 정말 건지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존귀하신 진정한 하나님이시다. 다리오 왕으로 인하여 온 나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져요. 아니, 다니엘을 통하여서 말이에요. 여러분, 상황이 바뀌어서 움직이고 바뀌고 우리의 삶을 상황에 맞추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실 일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으로 전에 행하던 대로 그렇게 기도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게 진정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이제 기도하면 죽을 텐데, 그러면 기도를 멈춰야 되는 게 맞죠? 죽으면 다 끝인데 뭐 소용없는 일이지. 그러니 기도를 멈추고 일단은 목숨을, 목숨을 부재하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목숨을 살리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세상이 여러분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온전히 이루어져 가는 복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신뢰하는 그 예수님은 변함이 없는 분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듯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은 지금도 유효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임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러기에 우리도 그분을 따라 내 마음이 변치 않고 전에 향하던 대로 주님을 향하여 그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와 감사로 나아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승리자 지혜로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십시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특별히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여러분 사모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왜 세상 가운데 두려워하며 세상 속에서 이리저리 헤매이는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믿음으로 늘 변치 않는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되 그렇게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한 인정하시고 책임지시고 영광을 받으실 지혜롭고 총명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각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